여러분들의 드라마 몰아보기를 책임지는 정주행 픽 시간입니다. 아역 배우에서 이제는 어엿한 명품 배우로 거듭난 배우 김소현이 조선의 기녀로 변신한 작품이 있었는데요. 바로 케이비에스 조선로코 녹두전입니다. 복수를 위해 과부촌에 스며든 여장 남자 장동윤과 강단 있는 기녀 김소현의 만남. 조선판 여장 남자 로맨틱 코미디, 분명 퐁당 빠지게 되실걸요? 그럼 티비를 더 재밌게 티비픽!
오늘 정주행픽에서 소개할 작품은 케이비에스 조선로코 녹두전. 동명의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신선한 소재와 빠른 전개, 그리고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이 결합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높은 화제성을 기록했던 퓨전 사극입니다. 어느 아름답고 한적한 섬, 이곳에는 바디라인이 참으로 아름다운 소년 녹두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총각! 녹두 총각! 집에 큰일 났어, 큰일!
녹두의 아버지는 집에 갑자기 들이닥친 괴한들과 대치하고 있었는데요. 몸만 좋은 게 아니라 운동신경도 뛰어난 녹두. 가족을 구하기 위해 그동안 갈고 닦은 무술 실력을 마구 뽐내며 살수들과 맞서 싸우는데요. 마지막 한 명까지 처리 완료.
니들 누구야? 여기 왜 왔어?
그때 끼어드는 아버지.
가시오. 가시오 얼른! 아버지! 우리 해치려던 자들이에요. 따질 것 없다. 어서 여길 뛰면 돼. 저는 알려하지 말거라. 저도 다 알아요. 이게 다... 다 나 때문이다. 내가 죄를 지어서다. 그러니
아니요. 다 저 때문이잖아요. 우리가 이 섬에 숨어 산 것도, 지금 이렇게 도망가려는 것도, 어머니께서 그렇게 돌아가신 것도 전부 다, 다 저 때문이잖아요.
더 이상 아들을 설득할 수 없는 아버지. 이 모든 일이 자신의 탓이라 생각하는 녹두는 그 길로 집을 나서고 자신과 가족들을 계속해서 위협하는 살수들을 뒤쫓아 복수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하여 한양까지 홀로 올라온 녹두, 잠시 주막에 묵을 참인데
복로빵 하나 내주시오. 묵고 갈 터이니.
돈은 있어?
있죠? 이따 저녁도 먹을 것이니 그때 한꺼번에 치르겠소.
들어오슈.
호기롭게 한양 생활을 시작한 녹두. 그런데 한 가지 복병이 있었으니 녹두의 목숨을 노리며 그의 뒤를 밟고 있던 살수. 불행 중 다행으로 녹두 역시 그 사실을 눈치채고 있었는데요. 살수를 기다리는 녹두.
빨리 좀 와라. 끝내고 아버지랑 형 좀 보러 가게.
그 순간 문 앞에 그림자가 지더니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계슈?
살수가 아닌 주막 주인이었는데요. 이 밤중에 웬일일까요?
손님이 시켜놓고 그냥 가는데 드실라우? 저녁도 안 자셨잖아.
아니 그 막 잘려던 참인데.
드슈. 그냥 드릴게.
멀리서 봐도 참 맛깔나 보이는 한상.
그냥? 고맙소. 잘 먹으리다.
이게 웬 떡이냐 싶어 야무지게 식사를 하는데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얼마 되지 않아 녹두가 신음을 토하며 집 밖으로 기어나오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한 채 도움을 청할 이를 찾아 헤매는 녹두. 그리고 이때다 싶어 그의 목숨을 노리는 살수. 이 모든 건 음식에 독을 탄 살수의 계략이었죠.
어, 삼경이요! 지금 어딜 돌아... 어, 왜... 어, 왜 살려주시오! 어, 어, 뭐야? 죽, 죽었는데?
빨리 가서 그 포도 부장님을 좀 모시고 오게.
어, 알겠네.
나는 이 주변을 좀 살피고 있겠네.
나 이쪽입니다, 이쪽!
불이 나게 달려와 쓰러진 이를 확인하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어라? 녹두 대신 포졸이 쓰러져 있습니다. 살수의 계략을 미리 알아챈 눈치백단 녹두가 일부러 독을 먹은 척 연기하며 그녀의 뒤를 밟기로 한 것이죠.
그래, 가보자. 니네 대가리 보러.
험난한 길을 걷고 또 걸어 살수의 뒤에 바짝 따라붙었는데요. 뭐 하나 봤더니 아니 글쎄 길 가다 말고 별안간 옷을 갈아입습니다. 허, 진정하자. 아무것도 못 봤어. 그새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살수. 당황스러운 시츄에이션에 놀란 마음 진정시키고 녹두는 계속해서 그녀의 뒤를 따라가 봅니다. 뭔가 비밀이 꽁꽁 숨겨져 있을 것 같은 마을 입구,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한 것인데요. 그 안으로 살수가 들어서고
저기구만. 다 죽었어, 니들은.
따라 들어가 봤는데 녹두가 마을에 들어서자마자 온 사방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됩니다. 녹두를 보고는 아녀자들이 소스라치게 놀라는데요. 그때 그를 덮치는 묵직한 손. 안녕하시오. 안녕은 무슨 얼어 죽을!
내게 왜 이러는 거야?
설명 대신 발차기 한방 선사!
간땡이가 바깥 구경을 하고 싶다더냐.
아니, 뭔가 오해가...
오해는 개뿔. 과부들만 산다 카니까 엉큼한 수작을 떨려는 게 아니냐!
불주먹 맛 좀 봐라요. 그만 사네요. 운 나쁘게도 녹두가 입성한 마을은 금남의 구역 과부촌이었습니다. 결국 녹두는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곱게 여장하고 과부촌에 입성하려 하는데요. 어때요? 이 정도 비주얼이면 무사 통과되겠죠? 일단 조심스럽게 마을 안을 둘러보고 있는데
뭐요? 아, 저... 저는 한양에서 온 김가희인데 쫓기는 과부를 도와주신다 하여.
오메, 그요? 싸게 들어오시죠?
완벽한 연기로 무사히 과부촌 입성 성공! 그의 숙소는 급한 대로 과부촌 바로 옆 기방에 배정됐습니다.
들어는 왔는데 누가 시켰는지 곱게 얘기해 줄 리가 없단 말이지.
그때 그의 눈에 포착된 가방. 살수에 대한 단서를 찾아내려 다짜고짜 가방을 뒤지기 시작하고 그 순간 이 방의 주인 기녀 동주가 들이닥칩니다.
이거 오늘 왜 이래 진짜.
남의 물건 함부로 뒤지면 이렇게 되죠.
잠깐 좀 보세요.
얄짤없는 그녀의 화끈한 터치에 가슴을 부여잡는 여장 남자.
근데 왜 이 방에 계십니까?
행수님께서 여기 묵으라고 하셨거든요.
여기 계시는 동안 편히 계시되 함부로 제 물건에 손대셨다간.
안 돼요, 안 돼. 에? 손끝도 안 될 거야.
흥, 나를 뭘로 보고? 뭐야 저 새침함은? 녹두는 홀로 과부촌을 서성이며 살수의 흔적을 찾아 헤매는데요. 절뚝이며 걷는 이 익숙한 뒷모습은?
찾았다.
찾았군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기고 말지요.
과부님과 속 깊은 얘기를 나누고자 계속 찾았습니다.
제가 말재주가 형편없어서 괜찮습니다.
홀락이 고단하지라. 우더라고 같이 가잔께요.
어, 어디를요?
여인들끼리 친해지는 데는 목욕만 한 것이 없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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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이요?
이걸 어쩌나 졸지에 건장한 새 여인과 목욕을 하게 생겼습니다.
어, 기냐님, 기냐님, 아, 찾았잖아요. 아, 저랑 거기 아, 같이 거기 가기로 했잖아요. 네?
제발 도와줘요, 제발.
어딜 가시기로 하신 건지.
네? 아니, 저 머리칼 때문에 가려워서 목욕이나 할까 했는데.
음, 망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저는 아무래도 그만 내려가. 엄마! 아버지! 아, 저 진짜.
저는 진짜 여자가 아니라고요, 이 사람들아!
아, 아, 저는 안 하는 게 좋겠어요. 예.
어째서요?
아, 제가 아, 실은 피부에 병이 있습니다. 예.
이 물은 약수입니다. 깨끗이 나을 거예요. 얼른 들어가시지요.
부끄러움이 너무 많으셔, 같은 여인끼리.
아니야, 아니야.
이 상황에서 어떻게든 벗어나려 뒷걸음질 쳐보지만 결과는 되려 풍덩 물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과부님 어때요? 시원하시죠? 같이 목욕하면 얼마나 좋게요? 물에 젖어 조금씩 몸의 실루엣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녹두. 여인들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에 쏠리고 그들은 깜짝 놀랐는데요. 황급히 감춰보지만 이미 시간은 늦었습니다. 뭐야, 남자야? 아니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그, 그게 아니라 제대로 매운맛 좀 보여줘! 당신 누구야 도대체? 녹두는 이대로 정체를 들키고 마는 걸까요? 발칙하고 유쾌한 조선판 로맨틱 코미디 케이비에스 녹두전, 지금 Btv에서 정주행하세요.
오늘 보여드린 에스비에스 골 때리는 그녀들, 엠비씨 쓰리박 두 번째 심장, 케이비에스 달이 뜨는 강, 그리고 조선 로코 녹두전은요. 지상파 월정액에 가입하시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제한 시청 가능하니까 이용해보시면 좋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즐거운 컨텐츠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